코로나19로 인해 골프에 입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골프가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즐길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인데요. 최근 SNS에는 골프에 입문한 사람들의 인증샷이 넘쳐납니다. 그런데 이 인증샷들에서 눈에 띄는 단어가 있는데요. 바로 머리 올리기, 머리 올리는 날입니다. 처음으로 골프를 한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대체 머리를 올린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? 골프 전문 기자에게 물어봤습니다.
골프를 처음 나가는 사람에게 쓰는 표현입니다. 사실 골프장에 가면은 이 표현을 쓰는 사람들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거지 해외에서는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.
그렇다면 머리 올리기의 사전적 의미는 무엇일까요? 머리 올리기란 어린 기생이 정식 기생이 되면서 머리에 쪽을 질 때 쓰는 표현입니다. 즉 골프에서 머리를 올린다는 표현은 골프의 첫 시작을 여성의 첫 경험에 비유한 것이죠. 즉 성차별 단어인 셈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표현으로 대체하면 좋을까요?
골프에서는 대체할 수 있는 많은 단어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티를 꽂다, 티 위에 공을 얹다, 잔디를 처음 밟았다, 이런 식으로 순화할 수 있는 얘기가 많고, 외국처럼 나 그냥 처음 골프 치고 왔어 라는 단어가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골프에 갓 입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머리 올리기가 성차별 단어인지 모른 채 사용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머리 올리기뿐만 아니라 처녀작, 저출산 등과 같은 성차별 단어를 일상에서 무심코 쓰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분반점 배달 완료. 다른 요리를 주문하고 싶다면 댓글창에 메뉴를 적어주세요.